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정강입니다. 오늘은 45강 C에 들어갑니다. 자, 이번 단어는 sun입니다. Sunny, sunny. Sun에서 나오는 형용사죠. Sunny 하는 거는 햇빛이 밝은, 햇빛이 잘 드는. 저 햇빛이 잘 든다 하는 말이 日当たり 하는 말인데요. 日当たり, 日当たり. 이거는 日が当たる 여기서 나왔겠죠. 그죠? 日が当たる, 日が当たる 햇빛이 들다 하는 건데요. 이제 햇빛 드는 거를 하나의 명사처럼 만들어 가지고 日当たり 그럽니다. 日当たり, 日当たりの良い, 日当たりの良い 하면은 햇빛이 잘 드는, 햇빛이 잘 드는. 日当たり, 日当たりが良い인데 그죠? 보통은 日当たりの良い 이렇게 많이 써요. 햇빛이 잘 드는. 햇빛이 잘 드는 방은 밝으니까 그죠? 늘 사람들이 좋아하는 방이죠. 日当たりの良い. It's too sunny by the window. It's too sunny by the window. 그러면은 창가에는 너무나 햇빛이 잘 든다 하는 거죠. 창가에는 햇빛이 너무 잘 듭니다. Too sunny, too가 들어가면 너무 어떠하다 하는 거죠. 창가에는 해가 너무 잘 듭니다. 햇빛이 너무 잘 듭니다. 窓辺は日当たりが良すぎる.窓辺, 窓辺は日当たりが良すぎる. 窓辺, 이 辺라고 하는 거는요, 이게 변자인데요. 변자. 여기 변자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창가를 얘기하는 건데, 창가, 窓辺, 窓辺は日当たりが良すぎる. 그러니까 창가는 햇빛 드는 것, 햇빛 드는 것이 너무 좋다. 良すぎる. 이거는 그 과자죠, 그죠? 과자, 지나칠 과자. 그러니까 창가에는 햇빛 드는 게 너무 좋다, 너무 잘 든다 이런 뜻입니다. 그 창가는 햇볕 드는 것이 지나칠 정도로 좋다 하니까 창가는 햇빛이 너무 잘 듭니다. 이 변자가 나와가지고요. 요거 들어가는 말 두 가지만 기억해 보겠습니다. 바다 해자하고 변자를 붙입니다.
그 말 그대로 하면은 해변인데요. 해변, 해변, 해변. 이걸 우미베라고 읽습니다. 우미, 우미베, 우미베. 해변 얘기합니다. 해변. B-E-A-CH죠. beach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산, 산하고 이 변자를 붙이면은요. 이건 야마베가 되겠습니다. 야마베. 자, 야마베는 산 근처, 산 언저리 이런 뜻입니다. 산 근처, 산 언저리. 자, 그 다음은 cloud입니다. Cloud, 구름을 얘기하고요. Cloudy, Y자 붙여가지고 구름이 낀, 흐린. 즉 구름은 쿠모라 그러죠. 쿠모. 구름 운자죠. 구름 운, 쿠모. 그 다음 쿠모따, 쿠모따. 이건 쿠모루라는 동사가 있거든요. 쿠모루. 흐리다는 뜻입니다. 흐리다. 이건 글자를 보면 그죠. 이 날일자 밑에다가 구름 문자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쿠모루. 이건 흐릴 담자입니다. 흐릴 담. 그래서 쿠모루 하면 흐리다는 뜻인데 쿠모따 하니까 흐린, 흐린. 쿠모리노. 쿠모루의 명사가 이제 쿠모리가 되죠. 흐림. 그럼 흐림의 이렇게 되는데 이게 흐린, 흐린. 쿠모리노. Look at a white cloud in the sky. Look at a white cloud in the sky. Look at 하는 거는 보다는 뜻이죠. 그럼 하늘에 있는 하얀 구름, 하늘에 있는 하얀 구름을 보아라, 보세요. 소라노 시로이 쿠모 밑에 고란. 소라노 시로이 쿠모 밑에 고란. 하늘의 하얀 구름을 보세요. 고란 하는 거는 보세요 이런 뜻이죠. 시로이, 이 하얗다, 흰 백자인데요. 흰 백자. 흰 백자 들어가는 말은 많이 있죠. 그죠? 뭐 백지, 뭐 명백. 저 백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지. 시험을 백지로 낸다 이런 말하죠. 학구시, 학구시, 백지.
그 다음에 명백하다. 뭐가 명백하다. 그 사실은 명백하다 할 때 明白, 明白, 명백. 그 다음 우리가 또 문학 작품 중에 보면은 그 백설공주 하는 거 있어요. 백설공주. 눈설자 붙이고 그 다음에 이 히, 자, 이렇게 붙이면요. 시라유키 히메라고 있습니다. 시라유키 히메. 시라유키 히메. 시라유키 히메. 여기 백설공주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It's cloudy today, It's cloudy today, It's cloudy today. 오늘은 흐립니다. 오늘은 흐립니다. 今日は曇っている. 今日は曇っている. 오늘은 흐립니다. 오늘은 흐리고 있네요. 이런 뜻인데, 그죠? 오늘은 흐립니다. 요 흐릴 담자 들어가는 거는 일기예보에 이런 말 자주 나와요. 자, 결청자 붙이고요. 결청자. 晴れのち, 晴れのち曇り, 晴れのち曇り, 晴れのち曇り. 晴れ는 날이 개이는 걸 얘기하고 曇り는 흐린 걸 얘기하죠. 그 のち라는 거는 뒤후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뒤후자. 그럼 이거는 그죠. 맑은 후, 맑은 후 흐림이라는 뜻입니다. 맑은 후 흐림, 맑은 후 흐림. 그 다음 또 요 글자 들어가는 거는 저 천자 붙이고 그럼 曇天이라고 있습니다. 曇天, 曇天 하는 거는 흐린 날씨입니다. 흐린 날씨, 흐린 날씨, 曇天. 자, 여기까지 45강 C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